야, 여기 좀 볼래? 그래, 너 말이야. 이 분단 여섯 번째 줄 김용우. 아니, 네가 엄마야, 아빠야? 아니, 왜 계속 나 수련회 나오라고 강요해?
아니, 우리 사이에 당연한 거 아니야?
아니, 나도 맘 좀 놓고 신나게 좀 놀자.
아, 놀아. 누가 놀지 말랬어? 누가 놀지 말랬냐고.
아니, 이건 너무하잖아. 이건 집착이야.
뭐? 집착?
그래, 집착.
와, 씨. 잠깐 나와봐, 나와봐. 아, 씨.
아니, 너 지금 어디가? 아, 깜짝이야.
이건 집착이 아니야.
그럼 뭔데?
하나님을 향한 밀착.
엄청난 은혜가 숨겨져 있는 장충하이 Winter Retreat J-RUSH 밀착 커버 Grace.